사람을 만나고 돌아온 날, 괜히 더 지친 밤이 있습니다. 혼자 있었던 것도 아닌데 마음은 텅 빈 방처럼 서늘합니다. 분명 웃었고 고개도 끄덕였고 어색하지 않게 잘 지나온 자리였는데 집 문을 닫는 순간 마음이 주저앉습니다. 왜 그런지 알 것 같으면서도 정확히 말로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 한 말이 마음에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그 침묵이 더 크게 다가온 것 같기도 합니다. 혹시 내가 불편했나, 괜히 나만 혼자 신경 쓴 건가, 다들 괜찮아 보이는데 왜 나만 이런 마음이 드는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제자는 그런 얼굴로 부처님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말을 꺼내지 않아도 그의 어깨는 이미 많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한참 동안 아무 질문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가 스스로 숨을 고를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제자는 결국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람들이 힘듭니다. 누가 특별히 잘못한 건 아닌데 함께 있으면 마음이 계속 긴장합니다. 말을 해야 할 것 같고 웃어야 할 것 같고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데 그럴수록 더 지칩니다. 집에 오면 괜히 했던 말이 떠오르고 하지 말았어야 했나 싶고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혼자서 끝없이 짐작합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사람들 사이에서 무엇이 가장 두렵느냐? 제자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그는 자신의 마음을 더듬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말했습니다. 미움받을까봐 두렵습니다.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혼자만 어색해질까봐 늘 마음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대는 사람을 만나러 간 것이 아니라 판단을 받으러 간 것이구나. 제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말이 너무 정확해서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대의 마음은 자리에 앉기도 전에 이미 서성이고 있었던 것이다. 사람이 그대를 힘들게 한 것이 아니다. 그대의 마음이 미리 긴장을 입고 있었을 뿐이다. 제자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늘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답하셨습니다.
그렇다. 사람은 어렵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늘 어떤 의미로 보기 때문이다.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할까? 저 사람은 나를 평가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쌓이면 관계는 쉬는 곳이 아니라 시험장이 된다. 제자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사람을 만날수록 자신을 점점 잃어버린 기분이 왜 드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들다는 것은 그대가 차가운 사람이어서가 아니다. 그만큼 사람 앞에서 애쓰고 있다는 뜻이다. 지금의 고단함은 그대가 잘못 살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라 너무 열심히 버텨왔다는 신호다. 제자는 그 말에 처음으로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마음이 조금은 풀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음 질문이 마음속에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까지 사람을 신경 쓰게 되는 걸까? 왜 관계 앞에서 내 마음은 늘 나중이 되는 걸까? 제자의 질문은 말로 다 하지 않아도 이미 얼굴에 드러나 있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사람 앞에서 흔들리는 걸까? 왜 관계가 시작될수록 마음은 점점 불안해지는 걸까? 부처님은 그 질문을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답은 언제나 급하게 잡을수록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천천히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무난한 사람이고 싶습니다. 눈에 띄지 않고 불편함을 주지 않는 사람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언제 가장 지치느냐? 제자는 숨을 고르며 답했습니다. 제가 아닌 척할 때입니다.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할 때요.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제자는 자신의 말을 다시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관계 속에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역할을 연기하고 있구나. 이 자리에선 이런 사람, 저 자리에서는 저런 사람. 그러니 마음이 쉴 틈이 없다. 제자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말을 부정하고 싶었지만 이미 마음은 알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을 이으셨습니다. 사람이 관계에서 아픈 이유는 거절당해서가 아니다. 자주 자기 자신을 거절하기 때문이다. 하고 싶은 말을 삼키고 불편한 표정을 숨기고 괜찮지 않은데 괜찮다고 말한다. 그 순간마다 마음은 조금씩 다친다. 제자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제가 약한 건가요? 다른 사람들은 다 잘 견디는 것 같아서요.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많은 이들이 같은 아픔을 숨긴 채 살아간다. 차이는 하나다. 누구는 그 아픔을 자기 탓으로 돌리고 누구는 그냥 사람 탓으로 넘긴다. 그대는 모든 상처를 자기 안으로 가져왔구나. 제자의 어깨가 더 내려앉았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관계가 힘들 때마다 그는 늘 자신을 먼저 의심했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예민한 것이 아니다. 그대는 사람의 마음을 잘 느끼는 사람이다. 그러나 느끼는 힘이 강할수록 경계가 없으면 쉽게 스스로를 잃는다. 제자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저는 어디까지가 제 책임이고 어디부터가 상대의 몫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부처님은 마당의 경계를 가리키셨습니다. 담장은 안과 밖을 나누지만 싸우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경계란 거절이 아니라 구분이다. 그대의 마음을 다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영역이 있고 그대가 책임질 필요 없는 타인의 감정도 있다. 관계가 힘든 이유는 경계가 없어서가 아니라 경계를 세우는 것을 두려워해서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서서히 조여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언제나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경계를 허물어 왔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먼저 자기 마음을 존중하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 사람에게 맞추느라 자기를 밀어내는 순간 관계는 이미 그대를 아프게 만들기 시작한다. 제자는 고개를 숙인 채 한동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관계의 고통이 사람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이 조금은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질문이 그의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픈 마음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이 상처를 그냥 참고 넘기는 게 아니라 다르게 이해할 수는 없을까? 제자의 마음에는 여전히 무거운 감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해는 되었지만 상처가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알아차렸다고 해서 곧바로 편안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걸 이미 수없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를 데리고 마당 한쪽으로 걸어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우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우물 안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이 우물을 들여다보고 있다. 제자는 고개를 숙여 어두운 물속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얼굴이 일그러진 채 비쳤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물이 흐리지 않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바닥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흐리지 않은 우물은 항상 이렇게 보인다. 다만 그대가 계속 들여다보며 돌을 던졌을 뿐이다. 제자는 그 말에 자신의 마음을 떠올렸습니다. 사람의 말, 표정, 침묵 하나하나를 마음속 우물에 던져 넣었던 순간들. 부처님은 말을 이으셨습니다. 관계의 상처는 대부분 그 순간에 생기지 않는다. 집에 돌아와 그 장면을 다시 꺼낼 때 비로소 깊어진다. 그대는 이미 끝난 말을 계속 마음속에서 반복하며 스스로를 더 아프게 한다. 제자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제 마음이 너무 집요한 건가요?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집요한 것이 아니다. 그대는 의미를 찾으려는 마음이 강할 뿐이다. 사람은 모르는 상태를 견디지 못한다. 그래서 말의 빈자리에 자기 생각을 채운다.
그리고 그 생각에 상처를 입는다. 부처님은 우물 옆에 돌 하나를 집어 조용히 내려놓으셨습니다. 물결이 천천히 가라앉았습니다. 상처를 없애려 하지 마라. 먼저 그 상처를 더 키우고 있는 행동을 멈추어라. 제자는 숨을 고르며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냥 무시해야 하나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시는 또 다른 억눌림이다. 억누른 마음은 다른 모습으로 돌아온다. 보아라. 그대가 느끼는 서운함, 외로움, 분노는 그대가 나약해서 생긴 것이 아니다. 그 감정은 그대가 관계에 진심으로 임했다는 증거다. 제자의 눈가가 조금 붉어졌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의 감정을 부끄러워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낮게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에 붙이는 말이다. 나는 무시당했다. 나는 별로인 사람이다. 나는 늘 이런 식이다. 이 말들이 상처에 이름을 붙이며 그대를 가둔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들은 익숙할 만큼 자주 스스로에게 했던 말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시선을 다시 우물로 이끄셨습니다. 물이 조금씩 맑아지고 있었습니다. 감정은 흘러가면 자연히 가라앉는다. 그러나 의미를 붙이면 가라앉지 않는다. 그대가 해야 할 것은 이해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는 것이다. 제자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사람이 덜 아프게 느껴질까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아픔은 남아있을 수 있다. 그러나 그 아픔이 그대를 정의하지는 못한다. 관계에서 받은 상처는 그대가 부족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그대가 살아있었다는 흔적이다. 제자는 그 말을 가슴에 담으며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서 조금 전과는 다른 고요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이 고요가 잠깐의 이해로 끝나지 않으려면 또 다른 시선이 필요하다는 것을, 사람과 나를 조금 더 멀리서 볼 수 있는 시선이. 제자는 우물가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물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지만 마음은 아직 완전히 놓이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이해하려 애쓰지 말라는 말은 알 것 같으면서도 쉽게 와 닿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뒷모습을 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사람을 너무 가까이서 보고 있구나. 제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가깝게 보지 않으면 사람과 어떻게 함께 하나요? 부처님은 제자를 데리고 조금 높은 언덕으로 걸어가셨습니다. 그곳에서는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였습니다. 아까 보던 집들이 이곳에서는 아주 작게 보였습니다. 소리도 표정도 여기까지는 닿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집집마다 사연이 보이고 멀리서 보면 그저 하나의 풍경이 된다. 사람도 그러하다. 제자는 마을을 바라보며 천천히 숨을 쉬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늘 사람의 말과 표정 한가운데 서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직접적인 상처가 된다. 조금만 자리를 옮겨보아라. 그 말이 나온 자리, 그 표정이 생긴 사정까지 함께 바라보아라. 제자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상처가 사라지나요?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사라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 상처가 전부가 아니게 된다. 사람은 자기 마음의 여유만큼 타인을 이해한다. 여유가 없을 때 나온 말은 그대의 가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문득 떠오른 장면이 있었습니다. 지쳐있던 날 자신도 누군가에게 차갑게 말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때의 말이 진심이 아니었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표정을 보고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상태를 말할 뿐 그대의 존재를 말하지 않는다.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대는 남의 마음 안에 자기 자리를 내주는 셈이 된다. 제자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는 늘 사람의 반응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낮은 목소리로 마지막 말을 덧붙이셨습니다. 관계를 멀리하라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놓는 자리를 조금 뒤로 옮기라는 것이다. 말보다 한 걸음 뒤에서, 평가보다 한숨 뒤에서 사람을 바라보아라. 그러면 그대는 덜 흔들리고 사람도 덜 무겁게 느껴질 것이다. 제자는 다시 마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까보다 풍경이 조금 다르게 보였습니다. 사람 하나하나가 여전히 존재했지만 모두가 자신을 향해 서 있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사람 사이에서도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아직 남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시선을 어떻게 일상에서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사람을 만나는 순간마다 다시 흔들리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제자는 언덕을 내려오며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다시 만나면 이 마음은 또 쉽게 흔들릴 거라는 것을. 제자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지금은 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 앞에 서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멈춰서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길에는 연습이 필요하다. 깨달음은 한순간이지만 마음은 반복 속에서 자란다. 부처님은 제자의 가슴께를 가볍게 손짓으로 가리키셨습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 먼저 이곳을 살펴보아라. 지금 나는 편안한가 아니면 이미 긴장했는가. 그것만 알아차려도 관계는 절반이 달라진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늘 사람을 보기 전에 상황부터 판단하고 있었음을 그제야 떠올렸습니다. 부처님은 첫 번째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사람의 말에 마음이 흔들릴 때는 곧바로 반응하지 마라. 속으로 한 번만 말해보아라. 지금 흔들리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내 기대다. 그 말 한마디면 감정과 자신 사이에 작은 틈이 생긴다.
그 틈이 그대를 지켜준다. 제자는 그 말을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가슴이 조금 느슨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두 번째로 말했습니다. 관계가 끝난 뒤 마음을 되짚고 싶어질 때가 있다. 그럴 때는 장면을 하나만 떠올려라. 가장 아팠던 말 하나, 가장 불편했던 표정 하나. 그리고 이렇게 물어라. 이 장면이 내 전부를 말해주는가? 대답은 대부분 아니다. 제자는 자신이 얼마나 자주 한 장면으로 하루를 판단했는지 떠올렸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가장 천천히 말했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사람이 아닌 자기 편이 되어 보아라. 오늘 충분히 애썼다고, 그 상황에서 그만큼 할 수 있었다고 자기에게 말해주어라. 그 말이 쌓이면 사람의 말은 그대를 흔들 힘을 잃는다. 제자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실천은 거창하지 않았지만 지금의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를 보며 부드럽게 덧붙이셨습니다. 관계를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자기를 해치지 않는 쪽을 선택해라. 그러면 관계는 그 다음의 일이 된다. 제자는 그날 이후 사람을 만나기 전 잠시 숨을 고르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만남이 끝난 밤에는 자신을 먼저 다독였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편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무너지는 깊이는 확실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잘 대하는 삶보다 나를 잃지 않는 삶이 먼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 생각은 그를 다음 자리로 조용히 이끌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그날 저녁 다시 혼자 길을 걸었습니다. 사람들과 헤어진 뒤의 길은 언제나 조용했고 그 조용함 속에서 마음은 늘 더 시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여전히 하루를 떠올리면 불편한 장면이 하나둘 떠올랐지만 그 장면들이 가슴 깊은 곳까지 파고들지는 않았습니다. 마치 조금 떨어진 자리에서 자신의 하루를 바라보는 느낌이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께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사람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관계도 여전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런데 예전처럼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이게 괜찮은 걸까요? 제가 아직 덜 내려놓은 건가요? 부처님은 한동안 제자와 함께 길을 걸으셨습니다. 말없이 걸어도 어색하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사람에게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사람 속에서 자기를 잃지 않게 된 것이다. 제자는 그 말이 처음에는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발걸음을 멈추고 길가에 물웅덩이를 가리키셨습니다. 바람이 불자 물 위에 잔잔한 파문이 일었습니다. 바람이 분다고 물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다만 잠시 흔들릴 뿐이다. 그대의 마음도 그러하다. 제자는 물을 바라보았습니다. 파문은 있었지만 물이 넘치거나 쏟아지지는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말을 이으셨습니다. 해탈이란 사람이 필요 없어지는 상태가 아니다. 아무 말에도 아프지 않은 마음도 아니다. 그대가 흔들려도 자기 자신에게 되돌아올 수 있는 상태다. 사람의 말이 그대를 지나가게 두고 그 말 위에 집을 짓지 않는 것이다. 제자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은 사람의 말 위에 너무 많은 시간을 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에 하루를 맡기고 표정 하나에 자신의 가치를 걸고 관계 하나에 자기 자신을 올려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불안했고 그래서 늘 지쳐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얼굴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사람에게서 답을 구하지 않아도 된다. 이미 자기 안에 머물 곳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사람이 떠나도 그대는 남아있고 관계가 흔들려도 그대는 무너지지 않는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제자는 그 말에 가슴이 조용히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크게 기쁘지도 특별히 벅차지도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사람을 완전히 이해하지 않아도 모든 관계를 잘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허락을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준 느낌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할수록 삶은 좁아진다. 그대가 자기와 잘 지내기 시작하면 사람은 그 다음에 자연히 남는다. 붙잡지 않아도 머무는 인연이 있고 애쓰지 않아도 멀어지는 인연이 있다. 그 모든 흐름 위에서 그대만은 자기 자리에 서 있어라. 제자는 고개를 숙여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쉬었습니다. 사람은 여전히 어렵겠지만 이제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들 때란 사람을 더 잘해야 할 때가 아니라 자기를 더 단단히 안아야 할 때라는 것을. 그날 이후로도 사람 때문에 흔들리는 날은 있었지만 그는 더 이상 자기 마음을 사람 손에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조용히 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 사이에서, 그러나 사람에 매이지 않은 채로.